앞서 보신 기사에서와 같이 우리나라는 전 연령대에서 높은 자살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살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데요. 9월 10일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맞아 한국자살예방협회는 학술대회를 지난 2일 개최했습니다. 이날 열린 학술대회에서는 코로나에 침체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돌보는 방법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장정훈 기자가 이어서 보도합니다.
2022년 제16회 자살예방 종합학술대회가 지난 2일 서울 백범김구 기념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국자살예방협회와 중앙정신건강복지사업지원단의 주관으로 3년 만에 대면으로 진행됐습니다. 세미나에는 각 지역의 자살예방 실무자들과 사회 문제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한국자살예방협회는 2004년부터 활동해오면서 자살의 원인 파악과 역학 논의를 지속하며 체계를 갖춰왔습니다. 특히 이번 학술대회 주제는 위기를 넘어 희망에 연결하라로 코로나 시기를 겪으며 자살 위기에 처한 이들을 위한 방법들을 논의했습니다. 한국자살예방협회 기선환 협회장은 코로나를 겪은 한국 사회 자살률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코로나가 좀 잦아들면서 마음도 이완되고 해이해지고 또 정말 그동안 어려웠던 분들의 힘든 여러 가지 사정들이 누적돼서 점점 어려움이 가중될 뿐만 아니라 최근에 경제 위기가 닥치고 있고 또 그동안의 자살에 의한 사망률이 소폭 감소했지만 질적으로는 좋지 않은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 삼성서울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홍진 교수는 새롭게 나온 정신과 약물의 투여 효과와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학술대회장 로비에서는 정신과 약물의 효과와 자살 예방 방법의 실험 결과를 전시했습니다. 자살 위험 환자의 치료와 관련한 통계 자료도 함께 게시됐습니다. 오후에는 선택 세미나로 진행돼 참가자들이 필요한 주제에 맞는 내용을 들을 수 있게 했습니다. 정신질환을 다룬 세션의 한국보건사회 최수미 연구원은 국내 자살 직전 이들의 통계 자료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특히 해외와 우리나라의 통계를 비교하며 데이터 활용 방법에 관해 제언했습니다.
데이터 구축과 활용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뉴욕 사이키는 워낙 뉴욕의 자살 예방 정책의 중요한 사업의 하나로 활용이 되고 있죠. 이 데이터 활용 근거 기반의 정책을 수행한다라는 관점만큼은 우리가 배워야 하지 않을까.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봉사, 보도, 문화, 학술 총 4개 분야에서 자살 예방을 위해 힘쓴 이들에게 생명사랑 대상을 수여했습니다. 봉사부문상을 수여한 라이프호프 고영수 팀장은 앞으로도 자살 예방에 관심을 두고 더 열심히 예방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장정훈입니다.